랜드3 부동산, 부동산 투자는 랜드3, 재개발 투자도
아, 저기 바로 저기예요. 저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자산의 가치를 플러스 해드리는 랜드3입니다. 오늘은 제주 특집 3탄. 오늘 정말 특별한 매물 가지고 왔습니다. 제주시 조천읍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반대쪽에 보시면은 여기 성벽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저 멀리 이렇게 지붕만 보이는데 저기가 연북정이라는 정자입니다. 좌열 앞으로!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곳이 생각이 나는데, 이순신 장군이 된 것 같은 기분인데요. 여기가 연북정입니다. 연북정. 경치가 굉장히 좋고, 여기가 이제 유배 왔던 분들이 북쪽을 바라보면서 고향을 그리워했다, 그런 뜻으로 연북정이라는 곳이 되었다고 합니다. 제주도에 또 이렇게 이 포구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온폭 깎여진 지대가 있어요. 민물과 썰물에 따라서 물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데, 지금은 간조 때라 물이 빠진 때인데, 이게 물이 이제 가득 차면은 여기에 이제 찰랑찰랑 거리면서 달빛이나 햇빛에 이렇게 아롱아롱 하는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멋지게 연출이 됩니다. 이런 곳들을 바로 지천에서 볼 수 있는 자쿠지가 있는 테라피 감성의 럭셔리한 그런 독채 펜션 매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와, 이게 한치잡이배인데 여기가 이 전등이 오징어 잡이배처럼 밤에 되면 여름에 이제 한치의 철 되면은 여기가 불이 쫙 밝혀지면서 저 바다에, 낮은 바다에 이게 쫙 도열을 해가지고 일직선으로 쫙 불을 밝히면은 여기가 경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저기 등대부터 해가지고 여기가 물이 좀 수심이 좀 낮은 편이라 잔잔한 파도에 있을 때는 경치가 너무 죽입니다. 감성 충만. 이런 감성 충만한 곳에 정말 감성 끝판왕 독채 펜션 한번 보러 가실까요? 와, 이거 제대로 물 들어왔네. 이게 물 들어올 때가 여기가 호수가 되게 예쁩니다. 이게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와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호수인데 굉장히 아담하게 아주 포근한 인상을 주는 그런 곳입니다. 아, 저기 바로 저기예요. 저기 우뚝 솟은 건물 보이시죠? 약간 협소주택처럼 보이긴 하는데 1층은 굉장히 넓고 2층과 3층 저렇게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추가로 증축이 더 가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거는 확장도 가능하고 굉장히 좋네요. 자, 이 펜션은 오는 길도 재밌어요. 아까 보셨듯이 연북정이라는 유적을 통해서 이렇게 도로가 잘 돼 있고요. 이렇게 이제 다리를 지나서 저 앞에 이제 유명한 조천수산이라는 곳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 곳에 오시기 위해서 여기가 이제 수협 공판장인데, 수협 공판장의 앞에 이렇게 넓게 주차장이 아예 그냥 공짜로 이용할 수 있는 주차장이 굉장히 넓게 있고요. 또 공용 화장실도 앞에 있고, 그래서 이 펜션에 가는 길이 그냥 펜션을 간다 이거보다는 관광을 하면서 좋은 맛집이나 좋은 명소에 찾아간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가 아주 SNS에서 난리가 난 곳이죠. 조천수산 보시죠? 이게 원래는 조천 어촌계 공판장 같은 곳인데요. 여기서 직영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회센터라고 써 있는데, 여기서 회를 떠가지고 아주 저렴한 가격에, 그리고 날씨가 좋으면 여기가 이제 한 5월달, 6월달부터 시작될 건데, 여기서 이제 야장을 다 피고 테이블이 저 안쪽에 있는데 하나씩 사람들이 직접 옮겨요. 옮겨서 여기서 초장이며 여기 이제 마트에서 각종 식재료들을 사가지고 여기서 회를 그냥 썰어다가 실컷 먹을 수 있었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나중에 제주도 여행 오시면 좀 날 좋을 때, 지금은 겨울이지만 여름에 오시면은 여기 꼭 한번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넓은 곳에 아무데나 그냥 주차를 하시면은 됩니다. 주차를 하고 바로 주차장에서 바로 걸어서 몇 발짝 안 걸어요. 한번 걸어가 볼까요? 짜잔! 제가 오늘 소개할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연북정연가라는 곳인데요. 여기가 구조가 굉장히 독특하죠. 약간 빈티지한 면도 있고요. 무슨 미술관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곳은요, 2017년도에 지어진 곳입니다. 대지 면적이 59평에 연면적이 28평짜리 집입니다. 내부가 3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 그러면 내부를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철문을 쫙 감성 있게, 이런 바닷가는 이런 녹슨 감성들이 그대로 묻어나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첫 번째로 나오는 곳이 중정이 나옵니다. 중정. 이렇게 지금은 겨울철이라 식물들이 많이 없지만 여기에 이제 꽃들도 있고, 여기 보니까 뭐 쪽파 같은 것도 심어 놓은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이제 꽃이 피고 이렇게 되면 굉장히 예쁜 그런 정원이 될 것 같고요. 정원에 또 앞에 보면은 거실과 통하는 테라스가 이렇게 폴딩 도어로 돼 있어 가지고 확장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꾸며놨습니다. 입구에서 직선으로 와서 거실과 테라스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독특하고요. 자, 그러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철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현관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펜션을 에어비앤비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습니다. 가자마자 우측으로 들어가게 되면 요게 이제 첫 번째 메인 방이 되겠습니다. 침구류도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영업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화이트톤의 가구와 더불어서 이렇게 원목 가구들로 해가지고 앤티크한 감성 또는 테라피 감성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첫 번째 방을 또 이렇게 커튼을 거치면 이렇게 또 중정이 또 나옵니다. 자, 거실입니다. 거실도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와서 즐길 수 있게끔, 저는 여기 그냥 저희 집으로 해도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되게 돼 있고요. 주방도 넓게 싱크대와 더불어서 커피 머신, 뭐 냉장고 이렇게 잘 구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이 집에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 키포인트, 넓은 통창이 있죠. 넓은 통창이 있어가지고 밖이 훤히 다 들여다 보입니다. 여기가 야외 정원입니다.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또 뭘까요? 여기 뭐지? 여기 지금 이거 보시면 저 네모칸이 포토존이에요. 포토존. 여기서 이렇게 앉으면 저기 view가 보이세요? view 괜찮죠? 지금 이제 해가 이제 좀 있으면 질 건데, 해가 질 때 낙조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고, 여기가 이제 간조라서 그런데 만조가 돼서 물이 찰랑찰랑하게 되면은 더 예쁘게 포토존으로서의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경치가 좋아요. 아, 그리고 이거, 와, 이거 뭐지? 야, 이거 자쿠지 아니야, 자쿠지. 와, 이거 너무 감성인데? 야, 자쿠지 이거 자쿠지 이거 영화에서만 보던 거 아닌가요? 자쿠지? 야, 자쿠지 멋있다. 여기 진짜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나만의 목욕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폴딩 도어가 또 이쪽에도 설치가 돼 있어서 자유롭게 양쪽으로 나올 수가 있고요. 이게 지금 보니까 폴딩 도어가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폴딩 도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쪽 거실과 이쪽 주방이 하나로 연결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아주 머리가 좋아요. 영리하신 분이 지으신 것 같아요. 야, 이거 감성 좋네요. 크리스마스 트리. 여기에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또 위치하고 있고, 여기가 또 메인 거실입니다. 그래서 TV도 시청하고 소파에서 차 한잔 즐길 수 있는 그런 감성적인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도 굉장히 모던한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쁘게 꾸며져 있죠. 자, 여기는 2층 공간인데요. 2층 친구들끼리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우리는 고수도비인데, <laughs> 하여튼 카드 게임이나 각종 보드 게임 같은 거 하면 너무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여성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도 완비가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쪽에 이제 요쪽 이런 조그마한 통창을 통해서 저렇게 연북정이라든가 이런 바닷가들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와, 이거 또 테라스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서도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감성적으로 이렇게 이런 의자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저기 이제 또 경치 바라보면서, 요즘에 이게 MZ 세대들은 이런 거 찍는 거 좋아하신다면서요. 여기 앞에 view 이렇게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층에 또 다른 공간 없어서는 안 될 또 화장실, 여기는 샤워 시설까지 다 있어요. 또 있고요.
자, 여기는 다락방입니다. 다락방. 여기는 연면적에 포함은 안 되죠. 보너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런데 이렇게 넓게 침실을 꾸며놨어요. 딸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 둘째 딸이 좋아할 것 같은데, 둘째 딸 방으로 꾸미면 굉장히 예쁜 그런 곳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하나의 핵심, 예, 다락방의 핵심, 다락방의 키포인트. 자, 천창. 예, 천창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여기서 밤하늘에 별 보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또 하나의 공간이 있어요. 요거 밀고 나가면 여기는 우리 둘째 딸의 비밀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니까 전망이, 야, 이거 저 view 보이세요? View? 하, 끝내줍니다. View가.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요런 데서 커피 한 잔 먹거나 요런 데서 이렇게 사색에 잠기면 굉장히 누구나가 다 시 한 수 읊어 나올 것 같은데, 어떤 시를 읊어야 되나? <laughs> 나만의 테라피 감성을 느끼기 충분한 독채 펜션입니다. 제가 볼 때는 꼭 독채 펜션을 안 하더라도 개인 가옥으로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한 3인 가족 정도가 사용하기 너무 좋고요. 어린애가 있다면 뭐 4인 가족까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숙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곳이고요. 사실 여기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세컨 하우스로도 활용하면서 에어비앤비 등을 활용해서 수익을 얻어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요, 제주시 조천읍 조천리에 있는 곳인데요. 연북정 바로 앞에 있는 연북정연가라는 독채 펜션입니다. 현재 성황리에 에어비앤비 영업을 하고 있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가 연평균 수익이 약 8천만 원 정도 이상 3년 내내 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수익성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 여기가 그 제주공항에서 한 30분 정도면 올 수가 있고, 제주항에서도 뭐 한 20분, 바로 함덕해수욕장이 뭐 한 10분 안에 다 갈 수 있는 굉장히 관광지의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이곳의 매매 가격 궁금하시죠? 이곳의 매매 가격은요, 원래 시중에 나와 있는 매물 등록 가격이 5억 5천만 원이에요. 랜드3가 특별히 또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만 아세요. 5억 3천만 원까지 저희가 조정을 해드리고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성과 수익을 모두 한 번에 사로잡을 수 있는 독채 펜션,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탁월한 선택 기다리면서요, 제주도 특집 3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조천리에서 이상 랜드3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자 랜드3 부동산.